에이치모빌입니다. 지금 그 나를 믿고 처음인데도 와서 그냥 오일 갈아주세요 하고 쿨하게 탁 갔다가 식사하고 오신 분이 있어요. 그러니까 회사 차라 자기가 아껴서 탄다고 하면서 또 싸게 좋은 오일 좀 넣어주세요 이렇게 말을 잘해서 제가 아주 좋은 거 싸게 쿨하게 넣을 겁니다. 여러분들 이런 오일을 쳐다보시고요. 자, 제가 다 정품 또 이런 거 사용하면서 또 어디까지 잘해주는 거 한번 구경해 보세요. 지금 필터가 이거는 저렴한 거 들어있는 거죠, 뭐 필터는. 그죠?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잘 세팅해서 오늘 차가 태어나서 오일을 갈아, 여지껏 많이 갈았는데 이렇게 좋은 거 처음 봤다 이런 느낌이 되게 해줄 거예요. 자, 조이고 있고요. 예, 차에서 나온 거는 항상 이렇게 바닥에다 제가 빼서 확인하는데, 이 확인하면서 나는 벌써 냄새로 무슨 오일을 넣어줘야 될까를 벌써 다 파악한 거예요. 그래서 고객님한테 비유 맞추는 것보다 차한테 비율을 맞춘다 이런 쪽을 생각하는 거죠. 자, 백 번, 천 번 말을 해도 차를 잘해주면 그게 자, 고객 잘해준 거예요. 고객, 고객 뭐 서 있을 장소도 없고 좁고 가게는 넓어도 차는 꽉 차 있지 앉을 장소도 없는데 고객이 왜 오나, 그런 거를 이제 보게 되는 거죠. 자, 자, 지금 이제 에어 필터 갈고 있고요. 자, 에어 필터는 이렇게 완전히 좀 부러들었고요. 무척 그 많이 이물질이 먼지가 아주 가득 찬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자, 이제 에어 필터, 에어 필터 교환 작업 들어갑니다. 자, 자, 지금 이제 엔진오일 빼고 필터 갈고 에어클리너 작업했습니다. 혹시라도 노파심에 오일 그 곡구 다시 한번 꽉 잠갔습니다. 항상 노파심은 항상 가져도 부족하지 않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워셔액 에탄올 자체가 지금 너무 부족해 가지고요, 에탄올 채워 드릴 거고요. 자, 자, 이렇게, 이렇게, 이게 누구든지 그 자기가 그 사람을 믿어주면요, 그 사람도 또 신뢰감을 잃지 않게 그렇게 하, 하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엔진오일 필터 뭐 이런 걸 다 갈았고, 이제 사람도, 사람도 먼지를 먹지 않게 또 이런 것도 서비스로 우리가 또 해주자고요. 믿고 왔으니. 그래서 오늘 이 차는 행운의 날이다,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. 행운이 가득한 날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지금 이렇게 미세먼지로 가득한 거 이거 이제 교환할 거예요. 이거 이제 조금 이따 이건 털어야 되고, 미세먼지 제거 필터가 저 안쪽에 우선 요걸 씻어 가야 되겠어요. 이거 먼지가 이 곳에 아주 가득 쌓여 있으니까, 자, 한 땀 한 땀, 한 땀 한 땀 우리의 소중한 그 마음을 차에 집어넣어 주는 거죠. 그래서 차가 정말 좋아지고.
차가 정말 좋아지고 또 느낌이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서비스나 모든 걸 잘해줬는데 지가 오지, 오지 않으면 나 많은 거 지들 안 와도 먹고 사니까. 그러니까 그런 마음을 가져. 내가 잘해주고 쫓아오게 만들어야지. 내가 명함 주고 또 여기 와주세요. 안 와도 된다 그래버려요, 저는. 그러니까 누구든지 내가 차한테만 잘하면 그걸로 끝나는 거지, 사람한테까지 잘하고 뭐하고 그런 거 전 되게 싫어해요. 그러니까 차한테 모든 걸 다 잘해주는 거야. 내 마음까지 다 심어주는 거야. 자, 이렇게 차한테 잘하면 결국은 사람한테까지 잘한 거기 때문에, 자, 차한테 잘해준다고. 가득 잘했고 잘했고요. 이 부분은 마무리 짓겠습니다. 자, 운전석으로 타주세요. 운전석으로 타주세요. 예. 자, 자, 야, 이거 마셔야 돼. 자, 요거 운전석을 타야 되는 게 바로 그런 거예요. 그런 것 때문에.
차가 너무 더러워서 이거 나가면은 <laughs>
아유, 괜찮아요. 아니, 아주 깨끗하고 차가 아주 향기도 좋고 좋네요. 화물차 같지가 않고 왠지 자가용 같은 그런 느낌이 나요. 깨끗하고 아껴서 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자, 거기에다가 더 좋은 게 오늘부터 들어가니 더 모든 게 좋아지겠죠? 예?
실시간은 아닌 거죠.
예. 자, 이렇게 들어가고 있고요. 자, 이렇게 들어갔고요. 또, 또 물론 이것도 들어가야 되지만, 아, 요것 좀 한번 잡으세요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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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.
완전 호강하는데요?
예. 타보면 차별화된 오일이구나 그걸 느낄 거예요. 그래가지고 굳이 뭐 여기를 이용해 주세요 이렇게 안 해도 내가 진실하면, 예.
그렇죠. 아, 그래도 아까처럼 이제 어쨌든 간에 이것저것 많이 봐주시니까 솔직히 말하면 더 가는 건 맞는 것 같아요.
예. 그리고 또 아까 오셔서 뭐 이것도 묻지도 않고 저것도 하지 않고 그냥 오일 갈아주세요 탁 쿨하게. 그게 나는 기분이 좋았던 거라. 다른 사람들은 유리창 조금 삐쩍 내리고 오일 얼마야,
아,
왜 이렇게 비싸, 쾅 문 닫고 가버리고 이러는데, 아저씨 나 오일 갈아주세요, 점심 먹고 올게요, 딱 이렇게 할 때, 아 이거는 굉장히 이, 원래 나는 그냥 바가지 씌우고 이렇게 하고 싶다 <laughs> 그렇게 농담으로 말은 하는데 이제 진실을 다하는 거죠.
네. 네. 아, 사장님도 먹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.
<laughs> 근데 이제 이, 이게 나 위해서 잘하는 거예요. 사실은 나를 위한 길이죠 이게.
서로 그렇게 좋은 거죠.
네,
소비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저와 함께끔 해주니까 좋은 거고.
그렇죠.
어쨌든 사장님 기분 좋게끔 일하시니까 그것도 좋은 거예요.
<laughs> 정비하는 사람이 차한테 잘해주면은요, 세 사람한테 잘해준 거야. 차도 좋고 나도 좋고 고객님도 좋고 세, 셋한테 잘한 거예요.
근데 일하신 장갑을 안 하시고.
아, 막 급하기 때문에 또 장갑 끼고 하면 내가 얘한테 뭘 덜 전단대 이렇게 느낌이 좀 드네. 근데 잘할 수 있어. 이렇게 마찰도 시켜주고, 마찰도 시켜야 이게 잘 나오거든요. 아, 따끈따끈. 요거를 이제 살살 들어가거든요.
네.
요게 살살 잡아주고 있으세요. 내가 또 보충할 거 하나 더 가져올 거니까. 자, 여러 가지 서비스를 잘 해드렸고, 이제 그 나를 믿고 온 고객, 또 나를 신뢰해 준 고객 잘해야 된다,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저도 여러분들한테 닮아서 그렇게 잘하려고 하는 거죠. 뭐 내가 그런 잘난, 잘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잘하는 걸 제가 보고 배우는 겁니다 지금.
바람은 거의 잘 맞네요. 자, 자, 이 차는 오늘부터 회사를 더 이롭게 해주는, 돈을 덜 먹어주고 잘 나가는 차로 변할 거예요. 여러분들도 그렇게 지켜봐 주세요. 나의 정성이 들어갔고 또 열심히 내가 모든 것을 다 해드렸기에 더 효과가 돋보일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제가 넣어드릴 게 다 저쪽에 있네요. 자, 예, 예, 넣으세요. 거의 다 들어간 거 느껴지죠?
네.
차를 호강시켜 주잖아요? 그럼 어떤 일이 생기냐면 돈이 안 들어가는 게 얘가 해줘.
음, 기름값이 덜 들겠죠.
예, 돈이 절대 안 들어가. 일 년 정도 이 차 다음 오일 갈 때까지. 그러니까 얼마나 이익이냐고. 오늘 잘 오신 거지. 회사 사장님한테 상 달라고 그래. <laughs> 잠깐만요. 이제 요거. 자, 시동 한번 걸어보세요. 자, 여기서 우리 이제 만족한 영상. 소리 어때요? 조용하죠? 좋으면 이렇게 해줘야죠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여러분, 고객님이 만족하셨고요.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에이치모빌이었습니다.